메이저리그 공식 개막전이 사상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30년 전 글러브를 다시 낀 박찬호와 로버츠 감독과 재회한 류현진 등 다양한 이야기거리가 역사적인 순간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무림 기자입니다.
1994년 한국인 메이저리거의 역사를 개척한 박찬호. 30년이 지나 서울에서 전 다저스 선수이자 현 샌디에고 고문임을 상징하는 반반 유니폼을 입고 시구자로 나섰습니다. 데뷔전 당시에 사용했던 글러브를 끼고 후배 김하성을 향해 힘차게 공을 던졌습니다.
제가 성장한 그런 결실들이 한국 야구의 발전과 또 30년 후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역사가 또다시 만들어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명 깊게 생각하고.
박찬호는 자신의 뒤를 이었던 류현진과 다저스 더그아웃에서 반갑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그래, 현진아, 이거 얼마만이야? 어? 봐야지. 데뷔전을 봐요. 데뷔전이야? 데뷔전이야? 어른 데뷔전. 소년 가장에서 이제 미국 갔다가 유학 갔다가 이제 다시 와서 이제.
류현진은 다저스 시절 옛 동료들 그리고 연락하라던 옛 스승과 드디어 다시 만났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선물로 받은 대전의 유명빵을 류현진 앞에서 먹어보고 감탄했습니다. 고척돔에는 빅리그 전설 켄 그리피 주니어, 월드시리즈 정상에 섰던 우에하라 고지 등 전직 메이저리그 스타들이 총출동했습니다. 샌디에이고 선수들은 김하성이 준비한 한복과 손흥민, 김민재의 유니폼도 선물로 받아 서울 시리즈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KBS 뉴스 하무림입니다.
그렇다면 경기는 어땠을까요? 샌디에고와 LA 다저스의 개막전 관심사는 한일 슈퍼스타 김하성과 오타니의 맞대결이죠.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신수빈 기자, 오타니가 경기 전에 한글로 각오를 밝혔다고요?
네, 개막전을 앞둔 오타니는 자신의 SNS를 통해 오늘 저녁 서울에서 시즌이 시작된다며 다저스 파이팅이라고 전일 다졌습니다. 한일 슈퍼스타의 맞대결로 기대를 모았던 개막전. 첫 타석은 두 선수 모두 조금 아쉬웠습니다. 먼저 1회 2번 지명타자로 나선 LA 다저스의 오타니는 유격수 김하성 앞으로 가는 땅볼로 물러났고요. 2회 팬들의 엄청난 환호를 받으며 5번 타자로 나선 샌디에고의 김하성. 헬멧을 벗고 인사하면서 고향 팬들의 환영에 보답했는데 관심이 약간 부담됐을까요? 바깥쪽 슬라이더를 툭 갖다 대서 뜬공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타석부터 두 선수 모두 달라졌습니다. 오타니는 큼지막한 파울 홈런으로 타이밍을 한번 맞춰보더니 우익수 앞 안타로 다저스 데뷔전에서 첫 안타 신고했습니다. 경기장을 찾은 아내도 지켜보며 활짝 웃었죠.
여기에 곧바로 도루까지 성공하면서 김하성과 만났는데요. 입모양을 한번 자세히 보실까요? 오타니, 김하성을 향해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했습니다. 김하성 질 수 없겠죠. 4회 멋진 수비로 대응했는데요. 백핸드로 잡은 뒤 완벽한 송구로 팀의 실점을 막았습니다. 이어 타석에서도 볼넷으로 출루하면서 한국 팬들에게 좋은 선구안을 자랑했습니다. 이렇게 팽팽하게 주고받은 두 선수, 8회 오타니 다섯 번째 타석에서 타점을 더하면서 LA 다저스가 샌디에이고에 석점차 앞서가고 있습니다. 한편 시범 경기에서 부진했던 샌디에이고의 고우석은 개막전 명단에서 제외됐습니다. KBS 뉴스 신수빈입니다.